자, exercise 팔 번 보겠습니다. Money represents purchasing power. 자, 돈은 어떤 구매력을 나타냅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a person who has money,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can purchase goods or services now. 지금 당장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If someone doesn't have money now, 누군가가 지금 당장 돈은 없는데 and wants to make purchases, 구매하기를 원한다면 she can rent purchasing power by borrowing. 그녀는 대출을 통해서 구매력을 빌릴 수 있습니다. Likewise, 마찬가지로 if someone else has money now, 누군가가 지금 당장 돈은 있는데 and is willing to postpone purchases to the future, 미래로 그 구매력을 미루기를 원한다면 he can rent out purchasing power. 그는 이제 그 구매력을 빌려줄 수 있습니다. 자, rent는 빌리다라는 뜻이고요. Rent out 하면 빌려주다라는 뜻이죠. 자, note carefully, 자세히 주목해 보세요. 뭐를 주목하라고 했냐면 the role, 역할을 주목해 보세요. Played by the interest rate here. 여기서 이자율이 하는 역할을 잘 보래요. Presumably, 아마도 the willingness to postpone purchases into future. 자, 미래로 그 구매력을 미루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is a function of the reward. 보상과 함수 관계를 가질 겁니다. 자, 뭐가요? That is, 즉 the interest rate. 이자율을 가리키는 거죠. In particular, 특히나 자, 뒤에 the 비교급이 나오는데요. 우리 the 비교급 주어 동사 한 번 나오면 한 번 더 나와야 됩니다. 두 번 이상 나와야 되고요. 이때는 주어가 동사할수록 주어가 더 동사한다라는 뜻입니다. 자, 근데 이때 동사가 생략이 될 수 있고요. 본문에서는 지금 the 비교급 뒤에 주어까지만 다 나옵니다. 자, 볼게요. The higher 뒤에 the interest rate 뒤에 동사 is 생략이 되어 있고요. The greater 뒤에 the reward라는 주어가 나오는데 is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the greater 뒤에 the willingness 주어고요. to부정사가 주어를 꾸며주는데 뒤에 is 역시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상관없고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higher the interest rate is, 그 이자율이 더 높으면 높을수록 the greater the reward is, 그 보상은 훨씬 더 높을 거고요. And hence, 그리고 그래서 the greater the willingness, 자, 그 마음은 훨씬 더 커질 겁니다. 어떤 마음이 더 커질 거냐면 to postpone purchases into future, 미래로 구매를 미루고자 하는 마음이 커질 거고요. And lend in the present, 현재 빌려주고자 하는 마음이 클 거래요. 자, lend는 빌려주다라는 뜻이고요. 아까 나왔던 rent out랑 동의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돈, 당장 돈이 있는데 이거를 누군가에게 빌려줬을 때 얻을 수 있는 이자율이 높으면 보상이 크잖아요. 그래서 오늘 당장 구매를 미루고 어, 지금 당장 빌려주고자 하는 마음이 더 커진다라는 얘기입니다. The similar reasoning, 똑같은 추론이 applies, 적용됩니다. On the borrowing side, 빌려주는 쪽에서, 빌리는 쪽에서 똑같은 추론이 적용됩니다. 자, borrow는 빌리다라는 뜻으로 rent랑 동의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We can think of someone. 자, 여기서 think of A as B 나와 있고요. 자, 뭐를 뭐라고 생각할 수 있냐면 someone who wants to purchase goods and services. 이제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길 원하지만 but is short of the necessary funds. 필요한 자금이 부족한 누군가를 as having two options. 두 가지 선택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두 가지 선택 중, 선택권 중 하나는 borrow now and purchase now. 지금 빌리고 지금 사는 것 또는 save now. 지금은 저축하고 and purchase later. 나중에 구매하는 것. 이 두 가지 선택지가 있대요. Because the willingness to borrow. 자, 빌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depends on the cost. 이제 비용에 달려있기 때문에 among other things. 다른 것들보다 이제 비용에 달려있기 때문에 we can conclude. 우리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뭐라고 결론을 내리냐면 that the higher the interest rate. 자, 또 나와 있죠. The 비교급 주어 뒤에 동사 is 생략이 되어 있고요. The less attractive option one appears. 얘가 주어, 여기는 동사, 동사까지 나와 있고요. And the more attractive option two becomes. 여기까지는 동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냐면 the higher the interest rate is, 이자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the less attractive option one appears. 이 일 번 옵션이 덜 매력적으로 보이고 the more attractive option two becomes. 이 이 번 옵션이 훨씬 더 매력적으로 보여지게 된다는 사실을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죠. 이자율이 높아졌을 때 돈이 많은 사람, 지금 돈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이자율이 높으면 보상이 높으니까 지금 구매 안 하고 누군가에게 빌려주길 원하겠죠. 이자율이 높으니까. 자, 근데요, 돈이 없는 사람은요, 만약에 이자율이 높다 하면 비용이 너무 높으니까, 아, 차라리, 어, 옵션 원이 뭐였죠? Borrow now and purchase now. 지금 빌려가지고 지금 구매하기를 하지 말고 비용이 너무 높으니까 차라리 우리 이자율을 내지 않고 지금 저축해서 나중에 구매하자라는 어, 결론을 내릴지도 모른대요. 그래서 뭐 이런 똑같은 이론이 적용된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